이분은 20대 중반의 젊은 남성분이었고요. 얼굴이 커 보인다라는 어떤 컴플렉스를 가지고 계셨던 분이세요. 눈썹 끝과 구렛나루까지 거리가 매우 넓다고 느끼셨고, 그것 때문에 얼굴 전체가 좀 커 보인다라고 생각이 드신 분이십니다. 따라서 성형외과를 돌면서 여러 가지 윤곽술 등을 포함한 수술적인 어떤 접근을 많이 하셨던 분이신데요. 실제로 환자분은 수술에 대한 부담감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찾다 찾다 모발이식까지 이제 상담을 오셨던 분이십니다. 디자인 사진인데요. M자를 자연스럽게 채우고 헤어라인을 재교정하면서 측두부 피크와 구렛나루까지 만들어 가면서 전체적으로 얼굴 윤곽을 재조정하는 전략을 세워봤습니다. 디자인대로 총 1800모낭을 심었습니다. 옆쪽에 보면 얇은 모발, 또 하나짜리 모발이 굉장히 많이 분포하는 게 자연스러워서 옆쪽에는 얇고 하나짜리 모발을 촘촘하게 심는 전략으로 갔고, 위쪽 헤어라인은 볼륨감을 줄 수 있고 잘 채워 보일 수 있는 두꺼운 모발 위주로 심었습니다. 상대적으로 지금 눈썹 끝부터 측두부 피크는 굉장히 거리가 멀어요. 실제적으로 환자분이 느끼시는 게 맞았고, 구렛나루도 조금은 이상적인 길이보다는 좀 짧은 양상으로 넓게 느껴지는 헤어라인 형태를 가지고 계십니다. 그래서 구렛나루를 포함한 측면 위주의 이식에 집중한 수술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동시에 이제 자연스럽게 M자를 채우면서 전두부 쪽의 헤어라인도 교정을 해드린 케이스라고 보시면 되고,